가평에 있는 키즈 펜션에 왔는데 재밌는 거야, 무서운 거야, 뭐야? <laughs> 자세가 불량하냐고. 용아야, 너 왜 가만히 안 있는구나. 아니 루리야, 너무 높게 뛰어서 안 보여 얼굴이.
아빠 재밌다. 아, 구웠구나.
하나, 둘, 셋, 맞아요?
오늘은 가평에 있는 키즈 펜션에 왔는데 입실 시간보다 한 30분 빨리 와가지고 여기에 있는 놀이터에서 놀고 있습니다. 좀 놀다가 입실 시간이 되면은 들어갈 예정이고,
구랑 같네.
아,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놀이터가 있네요.
이따라.
가평에 있는 초코키즈 풀빌라라는 곳이고,
루다, 루다, 김.
여기는 제 친구들인가요? 제 군대 선임과 후임 이렇게 세 가족이서 놀러 왔습니다. 어른 6, 아이 5. 루다 이거 봐봐. 누나 재밌어 보이는데? 회전목마인데 회전목마? <laughs> 회전.
날아갈 것 같아, 그치?
<laughs> 아니 뭐야, 재밌는 거야 무서운 거야 뭐야? <laughs> 루리네가 지금 1등으로 도착해가지고
아, 해봐. 루리야, 김만. 아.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자세가 불량하냐고.
오랜만에 보니까 애들 많이 컸네.
여기 동생 왜 이렇게 뛰어다녀?
어.
동생.
우리 형 멋있네. 아우, 용아.
용아야, 너 에너지가 넘치는구나.
얘는 안녕하세요.
루리야, 여기가 5살 용아야.
형아, 형아.
응, 형아야.
용아야, 우리
루다야,
동생한테 가봐.
유튜브에서 봤잖아.
형아.
안녕하세요.
동생한테 가봐. 동생한테 가봐. 동생한테 가봐.
용아야, 우리 유튜브에서 봤잖아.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는데?
맞아, 용아야, 너 유튜브에서 루리 누나 맨날 본다며.
얘도 애기였으니까. 루리 누나 그때
근데 왜 이거 누나
응?
그 구두 신었었잖아, 구두.
가방 아니야? 누나 가방 아니야?
구두 신고 놀았잖아.
첫 만남은 어려워.
응.
형아 봐봐, 루다야. 형아 봐봐. 우와! 오자마자 그냥 완벽 적응.
나 카바 가방 샀어, 그치?
이거 헬로 카버, 헬로 카버.
태아도 일어났습니다.
헬로 카버.
언니 지금 그게 끝이에요?
응.
용아야, 너 왜 가만히 안 있는구나. 전력 질주, 전력 질주. 어? 안 힘들어? 오. 우와.
우리 용원 뭐 일어났어.
루다야. <laughs> 루다야, 형아는 에너지가 짱이야.
저 형아, 얘 동생한테 보여줘.
어?
헬로 카버 어떤 건지.
누나 잘 친다고. 질 수 없지, 이러면서.
엄마가 들으라고? 누가 들으라고?
이제 체크인 해보겠습니다.
우와, 키즈 카페다.
여기.
기타도 있다.
우와.
어여.
벗자, 벗자, 벗자.
해주세요.
알아서 우리 나가 저기 가서 벗자.
우와, 뭐야.
트램펄린도 있어? 대박.
뭘?
여기에 문이 있어.
가봐. 여기는 수영장. 오. 수영장이네. 오. 우와, 여기는 식당인가 봐. 오. 너무 좋다. 루리야, 세아도 하나만 줘. 색칠할 거. 세아 색칠 공부 잘해? 색칠 잘해? 너 언니 옆에 가서 색칠하자.
봐봐. 이거 색칠하는 거야.
오, 잘한다. 루다보다 잘하는데?
오우.
왜? 뭐 어디 갔지?
루다 색칠 잘한다.
루다 저기 형아랑 놀아.
잘하네. 똑똑하네, 확실히. 이세아 씨 이거 할 줄 알아요?
No.
아니, 뭐 아까 전에 잘한다고 우리가.
땀보이, 땀보이, 땀보이.
아유. 우와. 아니 루리야 너무 높게 뛰어서 안 보여 얼굴이. <laughs>
아니야.
물에서 살아야 돼, 우리는.
야 이거 <laughs> 역시 아들 육아란.
아빠 재밌다.
재밌어? 여기 재밌어? 오길 잘했지? 응? 아침에 안 온다고 막 울고불고 난리 했잖아.
우와,
오길 잘했지?
이거 사장이 낫으려고 너무 비싸더라고.
근데 여기 집이
응원이 장난 아니네?
진짜 많이 오래
있는데 인형이 없어.
저거 따로 샀어.
아, 인형이 없어? 루다 자동차를 거기다가 전시해봐.
아, 그렇구나. 안녕, 안녕.
아, 그렇구나.
남자애 비슷하대 다.
아니 난 분명 경기도에서 경기도로 오는데 왜 강원도로 넘어갔다 오는 거야?
<laughs> 몇 얼마 걸렸어?
고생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삼촌 안녕하세요 해야지 루다야. 얘 뭐야, 하율이 보러 왔는데 <laughs> 삼촌이 왔어. <laughs> 당황.
말?
그거 올 거야.
마이 멜로디.
부끄부끄 첫 만남 부끄부끄. 시끌시끌.
네, 그 이 방
쉬는 시간
우와.
으아!
나도 찍어줘, 나도.
맨날 우리 놀이터 앞에 놀이터 오면은 놀이터에서
아 무서워.
야.
우리 청소해야 되잖아.
놀이터 놀이터 애들이 막 그
예.
느낌 다르지?
우와.
오! 따뜻해.
한 명씩 내려가.
자, 한 명씩 오세요.
기다려. 서야 기다려. 기다려. 루리야 여기 미끄럼틀 내려가.
그래, 미끄럼틀 내려와.
이거 나는 계단으로 내려가. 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일로와. 오! 일로 와봐.
또.
와, 잠수하는 거 맞지?
루리도 잠수해봐. 하나, 둘, 셋.
누나 봐봐, 잠수하잖아.
너 할 수 있어?
우와.
너 물어보고 해봐.
아, 안 가는 거 맞아?
안 해도 돼. 일로와, 출발!
루다도 왜 루다야?
와, 루리야 잠수 완벽한 잠수다.
그러니까 확실히 배우는 사람 다르네. 잠수 배우는 사람 다르다. 여기 가서 그러니까는.
출발! 우와! 아, 너무 잘 타. 너무 잘 타, 너무 잘 타.
왜 안 하나?
하나, 둘, 셋.
출발!
오.
한번 더 뛰어!
우와.
들어가서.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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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너도 미끄럼틀 타.
루다도 해봐, 루다도.
왜?
아빠 이거 아빠 거지 이거.
엄마 거야?
괜찮아.
아빠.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물놀이 후 먹는 라면.
어때, 루리야? 맛있어, 라면?
먹은다고.
아, 안 먹는다고? 그럼 이거 누가 먹어?
아, 푸시는 그런가 보다.
어제 뭐 했어?
아니, 어제 뭐 안 했는데?
한잔 할까요?
시원하게 그러지.
네, 힘들어.
짠.
아, 지금도 똑같이 일하는 거 아닌가?
야, 이름.
아, 맞아.
괜찮네.
내가 콜라를 꺼내놨는데?
아들 축하드려요, 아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들. 이상적이지 뭐.
아이고. 어, 물 튀겨? 아, 미안해.
응, 검정티도 갖다 줄걸. <laughs> 자, 부탁. 야, 콧물 좀 커버.
사고 났는데?
아버지가 나를
과일 장난감도 있고 저런 공룡들도 있었습니다.
엄마!
아니요, 비어있는데?
너네 이제 밥 먹을 거야.
거꾸로야.
무당벌레, 무당벌레.
그러니까 옷이 거꾸로야, 영화 좀 진.
뒤집어 봅니다. 아, 좀 더 했어야 됐나?
진해. 물 좀 더 줘.
노래 빌려요.
물장님 이거 뺄 거야, 할 거야? 뺄 거야. 애들이 굉장히 차분해 보인다.
우리 오늘 캠핑 온 거 같다, 그치?
이모, 이거 같이 안 먹어.
응. 아니야, 같이 먹어. 하율이 이거 하나 먹어봐. 나눠 먹어. 응.
공이 보이면 찍어봐.
똑같은 거야. 응?
맛있어.
엄마 하나 더 갖다 줄게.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안 되지.
나눠 먹고 있어.
한 6시 반에 일어났어.
안 되지.
6시 반에 갔어.
안 되지.
근데 안
안 돼. 그게 골프지. 그게 골프지.
아, 안 가.
왜? 다른 맛 아니야?
다른 맛.
엄마 고양이.
찾았어. 다 빼고.
애들이 모아줄게 그냥.
이건 나눠 먹는 거야. 이거는 각자 먹고, 이건 나눠 먹는 거야. 알았죠? 네?
저 스크린으로 저거 측정한 게 제대로 된 거야.
아니요. 아니요.
자, 보자, 보자. 어? 다 같이 일어나 볼까요, 그럼?
네!
일어나세요. 하나, 둘, 셋. 짱, 짱, 짱. 짱, 짱, 짱. 자, 어휴, 어휴, 진짜 언니가 제일 잘하네. 언니가 제일 잘하네.
소리 크게. 하나, 둘, 셋. 맞아요?
맞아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셋. 왜 용아 얘기하네.
아니야, 2번.
6, 5,
룰이 출발.
아, 그만해!
4, 4, 3. 하나, 둘, 셋. 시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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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룰이 먼저
6살 먼저.
언니부터, 언니부터.
몇 바퀴 돌 거야? 한 바퀴 제대로 돌아야 돼. 이렇게
하나, 둘.
점프까지.
여기서 똑같이 있으니까 놀라가지고 어제 그러니까.
해라, V, V, 해라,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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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아까 이거 먼저 드려. 이거 뭐냐?
나 여기 좀 먹어가지고 소리 좀.
눈이
엄마.
엄마한테 우리가 정말
세상에. 좀 뒤로 가세요.
용아, 세아랑 가서 나는 누나고 나는 누나.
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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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바.
우바 우바 하는 거 뭐라 그랬지, 루다야?
고릴라!
고릴라.
아, 또 고릴라 하면
딩동댕. 등에 혹이 두 개 있는 거 뭐라 그랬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발로 뻥차!
낙타. 딩동댕. 등에 혹이 있는 거고 사자는 다리가 두 개야.
용아야, 어디가?
빨리 내려.
나 내려올 거야.
새야, 어디가?
어지러워해.
양말 신발.
아니, 저기 지금 친구들 타고 있잖아.
루다야, 루비 어디 있어?
애들 빼고 찍어 그럼.
안녕 해줘. 루다야 안녕 해줘. 안녕. 아무도 없어? 루다밖에? 잘했어.
루다 있어? 다 가버렸어. 루다 가운데 있어. 루다 가운데.
루다 더 있어.